안녕하십니까. 2022년 현장 실태조사 레벨4 자율주행 아키텍처 기반 컴퓨터 플랫폼 상용화 기술개발 관련 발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자는 연구 책임자인 현대모비스 이승용 상무입니다. 우선 연구 개요 관련해서 간략히 요약드리겠습니다. 과제명 레벨4 자율주행 아키텍처 기반 컴퓨팅 플랫폼 상용화 기술 개발은 연구개발 1단계가 완료되었습니다. 1단계는 21년 4월 1일부터 22년 12월 30일까지 수행되었으며 주요 연구 배경으로는 향후 미래 모빌리티 전동화를 기반으로 하는 MaaS 서비스 중심으로 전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자율주행과 인공지능의 상용화에 대한 bottleneck인 컴퓨팅 플랫폼의 하드웨어 성능 및 인공지능의 신뢰성 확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율주행 상용화를 위한 고성능, 고신뢰 자율주행 컴퓨팅 모듈을 개발코자 합니다. 1단계 주요 연구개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성능 반도체를 활용한 자율주행 컴퓨팅 하드웨어 플랫폼을 개발, 글로벌 자동차 표준에 준용하는 레벨4 자율주행의 소프트웨어 플랫폼과 이를 운용하기 위한 toolchain 개발, 마지막으로 컴퓨팅 플랫폼을 기반으로 redundancy 기반의 차세대 차량용 전기전자 아키텍처 개발했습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 총 3개 세부 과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1세부 컴퓨팅 하드웨어 개발은 병렬 처리가 가능한 자율주행 하드웨어 컴퓨팅 플랫폼을 개발하고 이 자율주행 컴퓨팅 하드웨어 플랫폼의 결함 예측을 통한 이중화 설계를 통해 기능 안전에 대응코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센서 데이터 및 자율주행 알고리즘 결과 저장이 가능한 자율주행 사고기록 장치 설계에 있습니다. 2세부 컴퓨팅 소프트웨어는 1세부에 개발한 하드웨어를 기반으로 레벨4 자율주행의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개발하고 산업 표준을 활용한 자율주행 플랫폼 관련 생태계 조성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클라우드 기반의 SOA framework를 적용하여 참여 기관의 비즈니스 모델을 동시에 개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세부 차세대 E&E 아키텍처 관련해서는 1, 2세부에서 개발한 컴퓨팅 플랫폼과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wiring harness의 경량화 가능한 차세대 전기전자 아키텍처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의 주요 센서의 결함 감지 알고리즘 개발 및 wireless harness의 절감들을 추진하고 있으며 마지막으로 5G LTE, CVTX, 와이파이 등 무선 데이터를 통한 스마트 안테나 모듈을 개발하고 있는데 그 목표가 있습니다. 본 연구 개발의 추진 체계는 모비스를 총괄사로 총 3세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1세부 자율주행 컴퓨팅 하드웨어 플랫폼은 유니트론텍을 주관사로 총 6개의 참여사가 참여하고 있으며 2세부 오픈소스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플랫폼은 베이리스를 주관사로 6개의 참여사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자율주행 아키텍처는 유라코퍼레이션을 주관으로 총 3개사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본 과제는 상용화를 목표로 하는 과제로서 다음과 같은 기술 로드맵을 설정하였습니다. 21년부터 23년까지는 자율주행 컴퓨팅 시제품을 개발, 23년도부터 25년도까지는 자율주행 컴퓨팅 모듈의 시제품을 개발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5년도부터 26년도까지는 해당 자율주행 컴퓨팅을 가지고 차량을 실증하여 상용화 가능토록 추진하고자 합니다. 상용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총괄사인 현대모비스는 ADAS 시장 동향, 글로벌 자율주행의 기술 분석, 또한 자동차 embedded 소프트웨어 시장 등을 분석하여 최신의 자율주행의 기술 기업과 개발 전략들, 이를 통한 세부 과제별 전략 개발 방안을 수립하였습니다. 특히 국내의 자율주행의 기술 업체들을 분석하고 컨소시엄의 전략적 협업 등을 통해 과제가 조기 성과를 달성할 수 있도록 추진하였습니다. 기술적 관점에서는 고신뢰성을 요하는 자율주행 컴퓨팅 플랫폼 개발의 이중화 설계를 위해 1차년도에 개발된 컴퓨팅 플랫폼 요구사항에 대한 업데이트를 통해 세부 과제 성과 목표를 잘 설정하고 과제별 이중화 설계 사양을 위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전기전자 아키텍처의 이중화 사양 정의 및 협의를 추진하였습니다. 과제의 성공적인 목표 달성을 위하여 현대모비스는 총괄사로서 정기회의, 기술 워크샵, 이중화 상세회 같은 세 가지 형태의 다른 기술 회의체를 통해 세부 과제 간 성과물 관리 및 이슈 포인트를 조정하고 이를 통해 참여사 간의 이해관계, 문제점, 해결 방안을 도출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상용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특히 현대모비스는 자율주행 서비스 모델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본 과제의 핵심인 자율주행 기술과 더불어 공공서비스, 지자체의 브랜드, 지역 혁신을 연계할 수 있도록 현재 인천광역시의 아이패즈 스마트시티과와 협의를 통해 자율방범 서비스를 제안하고 있는 중입니다. 관련 서비스 제안을 위해 6월 20일 인천 송도 센트럴파크에서 관련 기술 데모를 이미 실시한 바 있습니다. 21년부터 22년까지의 주요 연구개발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1차년도는 요구사항 수립, 주요 개발 방안, 이를 기반으로 각 과제의 아키텍처 설계에 집중하였습니다. 1세부는 컴퓨팅 플랫폼 요구사항 정의와 아키텍처를 설계하고 2세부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플랫폼의 통합 아키텍처를 설계했으며 3세부는 경량화를 위한 중화된 이 아키텍처 설계를 완료하였습니다. 2차년도는 1차년도에 수립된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상세 기능 및 제품 개발을 실시하였습니다. 1세부는 컴퓨팅 플랫폼 기능 검증용 시제품을 개발하였고 2세부는 Adaptive AUTOSAR 기반의 인지, 판단, 제어 등 응용 프로그램을 설계하였습니다. 3세부는 센서 인터페이스의 프로토콜 정의 및 이더넷 기술을 통합한 ADGM의 하드웨어를 설계하였습니다. 23년도 주요 연구개발 계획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23년도는 플랫폼 기능 검증 개선을 위한 시제품 개발, 5G 연동을 통한 서비스 모델 사양을 정의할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Adaptive AUTOSAR 플랫폼 안정화와 응용 프로그램 저작 툴에 대한 개발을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센서 인터페이스 확정 및 wiring 최적화를 위한 전원, 통신, 통합형 PoDL 기술 설계를 추진코자 합니다. 이를 위해 1세부 컴퓨팅 하드웨어에서는 자율주행 컴퓨팅 플랫폼의 아키텍처 통합 시스템을 개발할 예정에 있으며 2세부인 컴퓨팅 소프트웨어는 Adaptive AUTOSAR 플랫폼 AP 2종에 대한 porting이 추진할 예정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세부 전기전자 아키텍처에서는 레벨 4의 제어기 제작 및 성능 검증, 전원 통신 통합형 네트워크를 위한 신뢰성 확보 기술 개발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이것으로 레벨 4 자율주행 아키텍처 컴퓨팅 플랫폼 상용화 기술 개발에 대한 22년 현장 실태 조사의 결과 보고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알고리즘을 개발하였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고장진단 예지 정확도 평가는 라이다 센서의 고장진단 및 예지에 대한 정확도를 평가하는 부분을 수행하였습니다. 연세대학교에서는 그 다변량 DB 취득에 대한 그 데이터 표준 개발, 즉 다변량 센서에서 받은 그 데이터를 데이터 표준화하는 부분을 수행하였고요. 고장진단 다변량 DB를 실제로 구축하는 부분을 수행하였는데, 실제로 그냥 센서에서 받았던 raw 데이터를 가공해서 저희가 갖고 있을 수 있는 데이터를 다변량 DB로 DB화하는 부분을 수행하였고, 마지막으로 그런 DB 중에서 특성 인자를 추출하는 부분, 즉 데이터에서 중요하게 필요한 부분들을 추출하는 부분들을 수행하였습니다. 수요처인 켐트로닉스에서는 라이다 센서 시스템에 대한 분석 및 고장 모드 분석을 통해서 그 고장 모드들을 도출하였습니다. 또한 전장 부품 시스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 및 성능에 대한 요구사항들을 정의하였습니다. 주요 연구 개발 성과물로서는 총 4종 중에서 기술 문서에서는 FMCW 라이다 성능에 대한 자체 평가서 및 공인 시험 성적서, 또한 그 라이다 센서 고장 진단 및 예지 정확도 공인 시험 성적서, 마지막으로 알고리즘 및 디지털 트윈 모델 공인 시험 성적서 등 총 4개에 대한 성적서를 획득하였습니다. 또한 특허로서는 그 폴리곤 FMCW 라이다의 속도 보정 기술에 대한 특허를 출원하였고, 고장 물리 기반의 미래차 신뢰성 확보 전략 기술 국내 논문을 게재하였습니다.
연구 개발 내용 및 진척 현황으로서는 라이다 센서의 고장 시나리오 정의 및 다변량 DB 구축을 실제로 구현하였고, 라이다 센서의 고장 진단 및 예측 알고리즘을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라이다 센서의 건전성 관리 정책 프로세스 정립하였고 시제품을 개발하였습니다. 그에 따른 진척 현황은 아래와 같습니다. 과제 연계 내용은 해당 사항이 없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연구개발 성과물에 대한 그 성과 달성률은 총 4건에 대해서 모두 다 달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023년도 연구개발 계획은 2022년도에서 했던 라이다 센서를 이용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카메라 센서에 대한 고장 예측 및 건전성 관리 기술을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세부 내용으로는 카메라 센서를 개발, 환경을 취득할 수 있는 카메라 센서를 개발하고 거기에 대한 건전성 관리를 프로세스 정립을 수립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고요. 카메라 고장 시나리오의 정의 및 다변량 DB 구축, 마지막으로 카메라의 고장 진단 및 예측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차년도 연계 계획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이로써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